쿠팡 이제 드랍 지점이 가까웠고요. 노량진에서 영등포 다리, 아, 여의도 다리 넘어왔습니다. 신호 걸려서 요때 도착지가 아파트면 정문을 찾을 수가 있어요. 쿠팡 앱이 착해요. 일단 큰 단지는 그런데 여기는 그렇게 크지 않은 단지네요. 여의나루로 백이십일 서울 아파트 일 동. 야, 여기 경치 죽이는 데다. 야, 일단 입구를 찾습니다. 최대한 벌려보면 현관까지 나와요. 건물의 현관. 여기는 안 나옵니다. 아파트는 앞뒤가 좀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. 차팡러들은 밤에 특히 주차할 때 스트레스거든요. 아파트 단지 주차장에는 차가 많죠. 왜? 퇴근해서 다들 집에서 쉬는 시간이니까. 일단 가볼게요. 야, 이 아파트 진짜 경치 죽이겠다. 한강이 딱 보이겠네요. 신호 걸리면 착지, 건물 입구 가능하면 가능한 대로 확인을 합니다. 지금 일 점 팔 킬로미터나 남았네요. 아, 노가리를 깔까 끊을까 끊겠습니다.